오늘 리뷰는 바로 와우, 어마어마한 물건이 발매를 했습니다. best mecha 콜렉션 백사십사분의 일 알엑스 칠팔이 건담 리바이벌 버전. 천구백팔십 년 칠월 달에 발매했었던 최초의 건프라 백사십사분의 일 건담을 그 시절 그대로의 조형으로 최신 기술로 색분할과 이런 걸 이루어냈다라는 게 이 상품입니다. 그래서 이 박스도 지금 이 분할되어 있는 부분들 제외하면은 그 시절 박스 감성을 그대로 살렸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 옆 라인 같은 경우도 그 시절 그 감성, 그 감성, 그 느낌을 백 퍼센트 살려서 이렇게 또 옆 라인을 만들어 놓고 요런, 요런 식으로 말이죠. 그 시절 발매 가격이 삼백 엔이었을 거예요. 천구백팔십 년 칠월 달에 삼백 엔. 근데 이 친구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이일에 발매해서 가격은 엔가로 천이백 엔입니다. 사십사 년 흘러서 가격 차이는 네 배밖에 안 나요. <laughs> 십 년당 삼백 엔씩 추가됐다고 생각을 해야 하나? <laughs> 참. 아무튼간에 이런 best mecha 콜렉션 바로 조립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자, 조립하고 돌아왔습니다. 아, 전체 구성이고요. 일단 매뉴얼 먼저 잠깐 보자면은 매뉴얼 앞면도 그 시절 감성을 살린 모습이에요. 나머지 페이지야 뭐랄까 요즘 느낌으로 좀 살려줬지만은 그래도 조립하는 과정에서 재밌는 게 있었어요. 매뉴얼에 이제 왼쪽에 옛날 거, 오른쪽에 에볼루션 해서 이렇게 됐다라고 하는 비교 사진들이 있더라고요. 팔만 하더라도 이렇게 가운데 적나라하게 접합선이 있었으나 그런 접합선 없어졌다라고 표현한다든가, 다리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제 단색의 접합선 심했던 게 이렇게 접합선 없이 깔끔하게 조립이 된다든가, 완성하고 나면 이렇게 또 바뀌었다라는 것도 보여주더라고요. 근데 진짜 조형 똑같이 만들었다, 이렇게 보니까. 그리고 각 비교 사진 옆에는 뭐 추억이라면서 오모이데 memories라고 써있기도 한데, 이 당시에는 이제 접착제를 사용을 했던 그런 모습도 보여줍니다. 그래서 접착제를 까고 나면은 이제 약간 타임 어택이라고 해야 될까? 막 그런 타임 매니지먼트라고 써있는데, 접착제 굳기 전에 조립을 했어야 하나 봐요, 또. 하긴 그렇기도 하죠. 그 외에도 뭐 당시에는 도색을 했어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물감이나 도료, 뭐 가위 등등등. 그 외에도 이제 구 키트는 어, 몸통 조립 전에 다리를 끼웠어야 해서 후가공을 위한 뭐 이런 가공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말도 있고요. 그 외에도 몇몇 가지 이야기들이 있다 보니까 좀 매뉴얼 보는 재미도 있네요. 매뉴얼의 구석구석을 좀 알차게 좀 썼네요. 어, 정보 같은 것들 이런 거.
와, 씨, 잠깐만. 이거는 꼭 보고 넘어가야 돼. 이거, 이거. <laughs> 지금은 그냥 스텝타이트! 어, 접착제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당시엔 접착제를 썼으니까 이렇게 막, 어, 접착제가 손에 묻어가지고 피, 키트 표면에 막 묻고 막, 야, 추억이긴 합니다. 자, 아무튼간에 퍼스트 건담 베스트 메카 콜렉션 리바이벌 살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빔사벨 봅시다. 최초의 건프란 이렇게 몽둥이였습니다. 깔끔한 몽둥이. 아주 뭐 빔 파츠 그런 거 없는 거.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기존의 에이치지에 사용을 하는 빔 파츠를 끼울 수 있는 빔사벨 손잡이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빔사벨, 이 몽둥이 이것도 원래 팔십 년 버전에는 네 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두 개는 이렇게 백팩에 끼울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걸, 이걸 잘라야 했어요. <laughs> 내가 직접 이 길이를 니퍼로 잘라내가지고 내가 맞춰가지고 백팩에 끼우고 그랬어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아쉽게도 몽둥이가 하나 들어가지고 그 당시 감성을 백 퍼센트 재현은 힘들 것 같네요. 그리고 빔 라이플, 굉장히 통짜 구성으로 된 빔 라이플입니다. 어, 적당히 두꺼운 형태로 파츠 하나짜리예요. 그래서 디테일도 꽤 신경 쓴 느낌이에요. 우리가 아는 그 빔 라이플의 디테일 잘 들어가 있다? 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쉴드도 있습니다. 파츠 분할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요 노란색, 빨간색, 그리고 안쪽에 흰색까지. 안쪽 디테일 매우 심플, 초심플, 손잡이 스리슬쩍 하나 들어가 있는 정도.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제가 오늘 팔십 년도에 발매한 구판은 준비가 안 되어 있어서 제가 단품 리뷰한 건 없고 사십 주년 세트의 구판 리뷰한 게 있거든요. 어, 궁금하신 분들은 그 영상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퍼스트 건담 본체 살펴보도록 합시다. 와우, 이게 프로포션이, 이야, <laughs> 우와, 우자, 우와 소리가 나와요. 진짜 정말로. 진짜 좀 신기합니다. 이걸 그대로 어떻게 색분할을 <laughs> 해서 이렇게 만들 생각을 했을까? 어, 재밌다. 예, 그런 물건이거든요. 이게 조립하면서 느낀 게 있다면은 약간, 아, 엔트리 그레이드 만드는 기분도 들었어요. 왜냐면은 짜잔, 엔트리 그레이드입니다. 둘 다 완전 파츠 분할이에요. 베스트 메카 콜렉션 리바이벌도 지금 모든 컬러가 다 파츠 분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깔끔하게. 스티커 안 들어있어요. 아, 아예 사용을 안 합니다. 스티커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눈, 뭐 골반 뭐 이런 데 다 파츠 분할되어 있다 보니까 엔트리 그레이드 만드는 느낌도 살짝 든다. 예, 그런 생각도 있었습니다. 근데 뭐 파츠야 엔트리 그레이드 쪽이 더 많죠, 물론. 그래서 그 경이로운 파츠 분할 한번 보도록 합시다. 경이롭나? 뭐 아무튼 대단하죠? 해서 어, 재밌는 점이라 그러면 여기입니다. 헤드 발칸 부분에 노란색도 파츠 분할로 되어 있어요. 이게 굉장히 재밌는 부분인데 저 부분은 엔트리 그레이드도 파츠 분할이 안 된 부분인데 이 내부 노란색까지 깔끔하게 파츠 분할 되어 있더라. 그래서 먹선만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눈 부분도 파츠 분할이고요. 뭐 깔끔하죠? 먹선만 넣었는데 보기 좋고요. 블레이드 안테나 묘하게 붕 떠 있는 것도 <laughs> 묘하게 붕 떠 있는 것도 그대로네요. 예. 거기다가 뭐 V자 각도가 각도가 좀 많이 넓죠? <laughs> 그리고 이 빨간 색깔 턱 부분 널찍하잖아요. 요즘은 이렇게 많이 안 나오는데 아주 그 목이랑 찰싹 달라붙어 있는 것 같은 이 턱, 크, 보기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 묘하게 펑퍼짐한 머리 조형 보이세요? 이렇게 약간 끝부분이 어 이렇게 밑으로 갈수록 벌어져 있는 것 같은 이 묘한 조형, 이거 굉장히 어벙한 게 아주 귀엽고 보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몸통 좀 많이 납작하죠? 어, 위에서 누른 것 같은 그런 프로포션의 몸통입니다. 이 부분도 뭐 노란색의 덕트라던가 뭐 허리 빨간색이라던가 뭐 등으로 간 백팩이라던가 뭐 다 깔끔하게 파츠 분할되어 있습니다. 빔사벨도 파츠 분할이지만은 이렇게 뺄 수 있는 빔사벨은 아니에요. 아예 이렇게 빼보면 안쪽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거든요. 물론 뭐 원한다 그러면 이 하얀색 부분을 제거한 다음에 이렇게 뽑는 식으로 개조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등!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요즘 에이치지에서 많이 사용하는 그 규격의 구멍입니다. 어, 이따가 커스터마이징을 슬쩍 해봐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구판의 백팩 비밀이 있다면 버니어 파츠가 없다는 겁니다. 요즘에 나오는 퍼스트 건담은 뭐 다 백팩에 이렇게 버니어가 있잖아요. 그치만 구판은 버니어가 없다. 뭐 이것도 포인트라면 포인트인 부분이죠. 원래 당시에는 이렇게 빔사벨을 꽂으면 여기 이렇게 삐쭉 튀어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삐쭉 안 튀어나오게 이렇게, 이렇게 빔사벨을 아까 이야기했죠. 이렇게 내가 직접 이 길이 조절을 한다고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좀 사용을 했었죠. 그래서 그리고 어깨 같은 경우도 좀 좁은 요 느낌과 그리고 이 되게 단순화되어 있는 팔꿈치라던가 손, 야, 추억의 손 모양 보이나요? 이 굉장히 사실적인 손 모양, 로봇이라고는 메카닉이라고는 <laughs> 설명하기 애매한 이 둥글둥글한 묘하게 리얼한 손 모양, 이런 것도 추억이네요. 그나마 유일하게 정면에서 보이는 접합선이 이 손입니다. 원래 구판 같은 경우도 이 손은 접착을 했어야 하는데 접착 같은 거 없이 깔끔하게 접합선 보이면서 뭐, 예, 추억을 상기시켜주는 그런 모양이고요. 골반 같은 경우도 노란 색깔 다 파츠 분할입니다. 고관의 V자부터 해가지고 깔끔하게 파츠 분할이고 뒷모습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다리, 어, 다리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허벅지, 앞뒤로 좀 라인이 다르죠. 그래서 이것도 구판에 있었던 그 프로포션 그대로인데 깔끔하게 예, 조립을 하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무릎 관절 주변 디테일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도 아, 하얀색으로다가 뭐 깔끔하게 깔끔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어, 그리고 조형이라든가 이런 것도 보기가 좋고요. 발, 발 아주 깔끔합니다. 아, 이렇게 깔끔할 수가 없어요. 발, 발등과 발바닥 파츠 두 개입니다. 해서 발바닥 아무것도 없다. <laughs> 요즘에야 디테일이 기본이잖아요. 뭐 엔트리 그레이드, 뭐 엔트리 그레이드도 얘보다 어나? 생각해보니까 베스트 메카 콜렉션보다 엔트리 그레이드가 더 싸네요.
<laughs> 저 더 저렴하네. <laughs> 뭐 아무튼 발바닥 비교하더라도 어마어마한 차이를 볼 수가 있죠. 이게 구판 감성이다. 가만 보면 지금 무릎이나 이런 것도 각이 아예 없죠. 다 둥글둥글 하잖아요. 요즘에 나오는 것들이야 다 퍼스트 건담 무릎에 이렇게 각지고 막 이렇게 멋들어지게 디자인되어 나오는데 당시엔 그런 거 없었다. 자, 그럼 가동은 어떨지. 저 가동도 좀 놀란 게 구판 감성을 또 살렸더라고요. 일단 목, 볼관절 아닙니다. 일단 축관절입니다. 돌아가는 거는 일단 완전히 돌아갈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이렇게 완전히 돌려줄 수 있고요. 볼관절 아니니까 고개를 들고 숙이고 이런 건 없습니다. 예, 진짜 돌려주기만 가능하고요. 어깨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들고 내리고 똑같고요. 근데 옆으로 드는 것도 가능하더라고요. 구판도 요건 됐거든요. 정확히 딱 여기까지만 가동을 합니다. 안쪽에는 볼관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팔꿈치 가동, 단일 관절로 해서 구십 도 못 미치는 가동, 이렇게 가동을 시킬 수 있고, 아, 진화한 부분이 있습니다. 손목입니다. 기존엔 축관절이에요. 회전만 됐거든요. 이렇게 돌아가기만 했는데 이번에는 볼관절 꺾어주는 게 가능합니다. 볼관절로 진화했어요. 근데 유일하게 진화한 부분이에요. 정말로. 그리고 허리 없습니다. 예, 당연히 없어야 맞는 거고요. 구판도 없고요. 그리고 고관절 옆으로 드는 게 안 됩니다. 아, 앞뒤로만, 그것도 스커트가 가동이 없기 때문에 딱 그 조형이 허락하는 만큼만 이렇게 가동을 시켜줄 수 있어요. 이렇게 앞, 다리를 앞으로 들잖아요. 약간 엉덩이 보는 기분도 들고 그래요. 막 이렇게 둥글둥글 하거든요, 여기가. 그리고 무릎은 단일 관절입니다. 이렇게 구십 도 못 미치는, 아까 팔과 비슷하죠. 구십 도 못 미치는 가동을 보여줍니다. 발목! 분명히 조립할 때는 볼관절이었거든요. 볼관절인데요. 정작 끼우고 나면은 볼관절 역할을 다 안 합니다. 좌우로 꺾을 수 없습니다. <laughs> 좌우로 꺾기 불가능하고요. 발목을 펴고 굽히고 정도만 가능해요. 심지어 펴는 거는 되게 깔끔하게 요, 요 정강이부터 발목, 발등까지 라인 이어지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깔끔하게 중간에 끊기는 게 없어요. 굉장히 라인 아주 매끈하고요. 그리고 앞으로 굽히는 것도 사실 굽히는 게 아니에요. 딱 이렇게 서는 정도? 이게 최대한 앞으로 굽힌 거예요, 지금. 그래서 당연히 무릎 꿇기 택도 없다. 그리고 무장 들려주는 건 간단합니다. 이렇게 그냥 뭐 손을 빼고 끼고 그런 거 없고요. 그냥 끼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것도 뭐 옛날 감성이죠. 예, 손잡이 맞춰서 쉴드도 껴주고요. 완성! 퍼스트 건담! <laughs> 아유, 보기 좋네요. <laughs> 이걸 보기 좋다고 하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보기 좋습니다. 저는 굉장히 또 이 키트에 어, 구판이지만 어, 구판 키트에 좀 추억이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으로서 마음에 든다. 예. 그리고 할 수 있는 액션의 한계가 명확합니다. 이렇게 팔꿈치 굽히고 다리 좀 이렇게 해주고 어, 쉴드 굽혀주고 딱 요, 요 정도? 이게 사실상 최고의 액션이거든요, 이게. 그리고 이 액션은 이렇게 정면에서 볼 게 아니에요. 이렇게 밑에서 위를 바라보듯 해줘야 합니다. 이게 완벽한 포즈 자세. 깔끔하지 않습니까? 아, 아주 아주 보기 좋은 그런 자세입니다. 이게 근데 왜 이 구도를 굳이 고집을 하냐면은 이 당시 공식 사진이 이 느낌으로 촬영을 했거든요. <laughs> 참고로 팔 회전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깨 볼관절이니까 그나마 살짝살짝 돌아가는 것 뿐이지. 그래서 팔이 이렇게 옆으로 들어준다라는 요, 요런, 요런 포즈 있죠. 이렇게 좀 라이플 액션 포즈 요런 거, 요런 거. 이 부분에서 어깨에서 제약이 좀 걸린다 이런 거는. 근데 못하는 건 아니에요. 어, 나쁘지 않죠? 생각보다 딱딱해 보이지만 오, 요 정도 가동해서 이 정도는 나쁘지 않네 이런 느낌. 그리고 이런 포즈도 어떤가요? 예, 빔사벨 들고 쫓아가는 듯한 이런 느낌. <laughs> 뭔가 발랄하죠? 예, 묘하게 발랄하죠? 꽤 괜찮은 포즈라고 생각합니다. 정면도. <laughs> 물론 비슷한 느낌으로, 방금 라이플 액션과 비슷한 느낌으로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 포즈도 취해줄 수 있죠. 그리고 팔이랑 손목을 조작해서 나름대로 이렇게 쉴드를 정면으로 하는 포즈도 가능합니다. 뭐 쉴드가 무거워서 처지거나 그러는 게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포즈 취해줘도 문제가 없죠. 요것도 꽤 괜찮죠, 포즈가. 이렇게 이 베스트 메카 콜렉션이 할 수 있는 거 다 했거든요. 근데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만, 제가 딱 한 가지만, 아까 이 백팩 조인트를 보고서, 이 규격을 보고서 딱 한 가지 해보고 싶어졌어요. 바로 퍼펙트 스트라이크! <laughs> 퍼펙트 도킹! 아, 어깨 라인 때문에 안 맞네? 헐. 분명 이 조인트의 규격은 맞는데, 어, 맞죠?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 목덜미 노란색 때문에 에이팩이 안 들어가네요? 이러면 뉴건담 했을 때처럼 이 윗부분을 따로 끼면은 살포시 얹어주는 느낌으로. 완성! 퍼펙트 팩 장착한 건담! 빔사벨도 아까 구멍 뚫린 자루 있죠? 그걸로 바꿔봤어요. 빔 파츠도 빌려왔거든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줄 수 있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베스트 메카 콜렉션 백사십사분의 일 알엑스 칠팔이 건담 리바이벌 버전의 리뷰를 해봤습니다. 굉장히 처음 공개됐을 때부터 야 저거 재밌네 했는데 실제로 재밌는 물건이고요. 어, 일단 그 팔십 년도에 발매했었던 천구백팔십 년 칠월에 발매한 퍼스트 건담의 추억이 있다면 강추를 하고 싶습니다. 예, 굉장히 재밌는 물건이에요. 실제로도 재밌기도 하고 박스부터 해서 컨셉에 완전 잡아먹힌 건프라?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좀 패키지 딱 보자마자 웃음이 먼저 나와요. <laughs> 야 참 이거 참 하면서 <laughs> 웃음이 먼저 나오기도 해요. 대신에 그건 있습니다. 어, 가격대가 많이 오르긴 했구나. 이걸로 천이백 엔이구나 라는 생각이 좀 먼저 들기는 하네요. 솔직히 말해서. 그치만 제품 자체는 굉장히 재미있는 물건이기도 하고 건담의 오랜 팬들에게는 강추할 만한 물건, 아니면은 이제 새로 건담의 팬이 됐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옛날 조형은 이렇게 생겼었다 라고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건프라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고요. 가보겠습니다. 재룽이었어요. 여러분 안녕. 빠부시.